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도 오고 해서 라멘 먹으러 왔습니다. 한번 보시죠. 교자가 나왔는데 교자는 뗄 때 조심해야 되는데 저는 실패해버리고 말았네요. 옆에 있는 소스에 저렇게 찍어 먹으면 음, 맛이 괜찮더라고요. 그냥 먹으면 조금 제 입맛엔 심심했습니다. 춘권은 겉에는 엄청 바삭하고요. 안에 그 야채 같은 게 들어있는데 좀 이따 나오겠지만 뭐 식감이 좋더라고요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아삭하고. 그 라멘이 나왔는데 이 라멘은 규코츠 라멘이에요. 그러니까 소 스프, 소 육수 라멘인데 그 한국의 소고기 뭇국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야끼메시 볶음밥 나왔고요. 고슬고슬하게 잘 볶아졌습니다. 가라아게 나왔는데 요거 그냥 평범한 가라아게 맛이었습니다. 한 입 먹어봤는데 음, 촉촉하고 괜찮더라고요. 어우, 너무 많이 먹었네요. 감사합니다.